<clears throat> 안 돼. 걔가 어떻게 십몇 개가 돼요? 지우고 잘 보고 해야지.
십육.
일 써놓고 하는 거 아니에요. 한 번에 미리 생각하는 거예요.
네.
<clears throat> 아유, 잘하네. 또 일 써놨네. 쓰기 전에 미리 생각. 그렇지. 준비됐어요?
네.
시작. 또 일 써놨다. 쓰기 전에 한 번에 십삼인지 십팔인지 생각해야 돼요. 또 뭘까?
네.
그렇지. 아유, 잘하네. 음, 또, 음, 시작. 또 우리 여기 이렇게 밑으로 써볼게요. 음. 그렇지. 어휴, 너무 잘하네. 우와. 준비됐나요? 어, 반칙이다.
네. 이,
빵점입니다. 종아리 오백 대를 뻑뻑뻑 해주세요. 반칙을 했습니다. 선생님이 시작하면 해야지. 시작. 아유, 잘하네. 그렇게 한 번에 생각해서 해야지. 또 <clears throat> 좋아요. <clears throat> 너무 잘했어요. 자, 팔이 십 되려면
세, 두 개?
구는
한 개?
칠은
세 개?
이는 음,
이? 여덟 개?
사는
여섯 개.
그러면 열 개하고 일곱 개 있으면 몇 개 될까?
열 개하고 일곱 개.
음, 열 개하고 일곱 개가 합해졌어.
뭐라고요?
친구가 됐어. 그럼 모두 몇 개 될까?
음, 그건
안 배웠지? 이거 봐봐요. 열 개가 있었는데 일곱 친구가 왔어. 그랬더니 얼마 됐어?
십칠,
오, 그럼 열 개 있는데 다섯 개 친구가 오면 얼마일까? 음.
십오,
그렇지. 오, 천재야. 열 개 있는데 네 개가 왔어.
이십?
응?
어이, 그럼 아닌가?
열, 열 개 있는데 네 개 친구들이 왔어. 그럼 모두 몇 명이 될까요? 열 개 있는데 네 명이 왔어. 그럼 얼마 됐어요?
십사.
음.